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해 그 있잖아요. 경남 남해군으로 한번 가족끼리 가기로 해서 거기를 이제 오늘 당일치기로 한번 다녀온 걸 한번 기록을 해보려고 합니다. 독일 마을을 갔다가 설리 스카이워크, 그리고 그 중간중간에 뭐 밥을 먹거나 뭐 카페 가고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오늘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십오 번 국도.
지금 몇 킬로야? 백삼십이 킬로미터.
벨트 맸어? 네. 벨트 매야 진짜 물려.
아, 벨트 매야죠.
만약에 엄마가 그냥 노래를 불러.
그건 안 걸리지.
응.
잠시 후 좌회전.
그러면 그냥 우리가 부를까?
우리가 왜냐면 소리는
아, 그런 거야.
약 오백 미터 앞 하동 톨게이트입니다.
다 독일 마을 갔다 온 사람들인가? 아, 다 모여있네 여기는.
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오른쪽 한 시 방향입니다.
그러네. 뭐 전망대부터 해서 막 전시관 막 다 모여있구나.
두 번째 출구입니다. 과속 방지.
옆에 차가 좀 어렵네.
주차가 일이다, 주차가 일이야. 어. 아, 나름 근데 좀 깔끔하게 잘 돼 있네. 하독 전시관. 오. 아, 진짜 바다가 바로 앞에 있네.
여기가 독일 마을이구나, 여기가.
어, 저 아래도 여기 다 독일 마을이네, 여기가.
우린 여기 들어가 볼 거야.
오.
이거 이거 없지 않아? 아, 이거 딱 집에 있는 건데? 그렇지 엄마.
오, 진짜 이것도 있고.
응, 동전지갑 아까.
응.
갑시다.
음. 우와. 이런데 되게 감성 있다. 아, 진짜 뭔가 유럽을 가보지 않았지만 유럽 마을에 온 것 같은 느낌?
어, 어. 진짜 소세지, 그 맥주에 소세지를 먹어보고 싶다.
그러니까 여기 오니까 약간 더 그,
어, 아, 그 딱 따뜻하게 딱 그 소세지 해가지고 먹어보고 싶다.
아, 맞아. 그
숙박이지?
일반 어, 펜션이랑 그런 것도 있네.
응. 내려간 거 뭐 있어?
내려간 건 좋은데 올라올 생각하니까 또 다시 막막하지 않아?
이 정도는 뭐, 응.
음. 뭐 맥주야 이거?
아빠가 산다고.
와, 맥주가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
전혀 어울리지 않냐?
음. 어, 괜찮다.
등산 모자 같지 않아?
어, 진짜 괜찮은데?
근데 이제 평소에 쓰고 다니기는. 응.
이거 재질도 빳빳해 보이는데 좋아 보이는데?
응. 근데 어, 어울린다.
어, 맞아. 스우파 그거 같다.
응.
스우파 댄서.
모자 되게 어울리네.
어.
그러네. 의외, 의외로.
뭐?
머리 안 들어가는 그 재미를.
진짜 제일 <laughs> 아마 제일 큰 것도 안 들어갈 것 같은데?
<laughs>
진짜? 너무 귀엽다.
네, 오빠?
어.
응.
안 들어가.
야, 안 되겠다. <laughs> 그 비둘기 아줌마 같아.
절, 어, 절대 안 들어가.
나홀로집 비둘기 그거. 응.
그래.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이제 저 노란 난간을 기대할게.
와, 여기 진짜 예쁘다.
산소가
우와.
자, 너 빨리. 어?
줄 서 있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올라가자.
올라갈까? 다시?
올라가?
어. 이제 더 이상 내려가서는 어차피 이런 거밖에 없어서.
올라가서 어, 다 비슷할 것 같은데 이제?
저 오른쪽 아니면
어디?
여기는 약간 녹두숲 같지 않아, 그냥?
저 오른쪽 왼쪽 볼까?
어, 저기 맨 끝에 자리 비어있는데?
어, 아니, 근데 저기 햇빛 져가지고 약간 비어있는 것 같긴 한데.
아, 그런가?
어째 여기 왼쪽?
그래도 낫지 않아? 여기 아니면 여기.
응.
콕, 콕 아니면 여기로.
흑, 흑 먹지 않을까?
콕.
와, 보시죠. 이게 얼마지? 이만 원이었지?
음. 이만 원, 만 원, 만 원, 육천 원.
맥주. 음, 흑맥주, 밀맥주.
그지?
어머.
나 일단 이거 자를게.
되게 맛있는 냄새 난다.
응.
이거를
먹어봅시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하나 가운데가 딱 바로 보이고.
설리 스카이워크로 이동. 설리 스카이워크. 나름 꽤 크네. 커 보이게 이렇게 됐네. 와, 바로 앞이네. 근데 바다 바로 앞이다.
카페는 좀 마감이래.
아, 그래?
어, 어떻게 그럼 그냥 가기만 해?
아니, 그냥 그래 가기만 하고. 응.
오야, 진짜.
어, 무서워. 빨리 잡아줘.
나 이쪽으로 갈래.
잡아줘.
아, 근데 아래가 예쁜 것 같아. 나무로 돼 있어가지고.
하세요.